네, 안녕하세요. 정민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굉장히 요즘 인기가 많은 핫한 차량이에요. 지프 그랜드 체로키 차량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은 요즘에 이제 찾는 분들도 많고 문의 주시는 분들도 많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랜드 체로키 3.0 디젤 그 오버랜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17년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약 11,600km 정도 탄 차량입니다. 예, 계속해서 그랜드 체로키 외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굉장히 단단한 느낌이 나는 그런 이제 외관을 가지고 있고요. 전형적인 이제 남성의 차량이다, 이런 느낌을 주는 차량입니다. 일단 그릴부터가 일반적이지 않아요. 이렇게 블럭식으로 디자인된 그릴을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웅장한 느낌의 앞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익스플로러랑 약간 이제 비교가 되는 차량입니다. 익스플로러랑 비교가 되어서 어떤 점에서는 이제 익스플로러가 더 나은 점도 있지만 주행 성능이나 또 안정성 면에서는 틀림없이 이 지프 그런 그랜드 체로키가 훨씬 더 앞선다고 그런 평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바퀴는 20인치 휠이에요. 굉장히 크죠. 바퀴 휠 자체가 워낙 크고 웅장한 그런 외관을 가지고 있고요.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은 그런 바퀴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랜드 체로키 내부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고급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박음질이 굉장히 정갈하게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박음질 하나도 이렇게 대충 만들지 않고 고급 SUV답게 정교하게 제작이 되었다는 것이 이제 보여지고요. 이렇게 시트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오프랜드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뭐 푹신푹신함은 그렇게 뭐 한국차 같이 이렇게 푹신푹신하진 않은데 그래도 의자 크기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앉았을 때 편안함은 충분히 보장되는 그런 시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한번 앉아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예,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예, 지금 시동이 걸렸고요. 이 차량은 이제 메모리 시트와 그 메모리 핸들 기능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11,600km 정도 찍혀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기본적으로 계기판은 디지털 계기판이에요. 기어라든지 키로수 뭐 여러 가지 이제 예, 운전석 안전벨트 뭐 이런 것들이 그 디지털 계기판으로 표시가 되고요. 연료 그리고 뭐 기타 뭐 RPM 같은 이런 수치들은 아날로그 계기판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주로 표시가 되는 계기판은 이런 식으로 디지털 계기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운전석 리모컨은 뭐 기타 여러 차들과 마찬가지로 창문 조절과 사이드미러 조절하는 리모컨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핸들 리모컨도 딱 필요한 기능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는 이제 사실 전화 받는 기능 그리고 VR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음성 인식 기능 뭐 이런 기능들만 있으면 충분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뭐 이런 기능도 있고, 센터 fascia 한번 보겠습니다. 센터 fascia는 기본적으로 이제 이 화면에서 이루어지는데요. 터치 스크린으로 편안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뭐 미디어, 라디오도 되고요. 뭐 여러 가지 이제 앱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거는 차량 에어컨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차량 내부의 온도를 관리하는 기능들이 여기서 표시가 되고, 그리고 이제 이 밑으로 다시 이제 에어컨 관련된 리모컨들도 있고, 이제 스포츠 기능, 예, 스포츠 모드도 있어서 조금 이제 거친 도로나 아니면은 빠른 속력 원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에코 드라이브 모드도, 예, 에코 드라이브 모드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건 이제 배터리로 사용하는 건데 동전통으로도 많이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컵홀더 있고, 이 밑으로 이제 이거는 사륜구동. 사륜구동을 하실 때는 이렇게 기어 중립으로 놓으시고 누르시면 이제 사륜으로 이제 변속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차량 다운 파크, 차체 높이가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 차체 높이가 바뀌고 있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다이얼 리모컨으로 또 여러 가지 이제 기능들, snow, sand, 뭐 오토, 뭐 이런 식으로 mud, 달리는 길이 그때그때마다 상황이 다르잖아요. 그 상황에 맞게 이렇게 모드를 설정해서 주행이 가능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USB 단자, 그리고 AUX 단자, SD 카드, 그리고 12V 단자 시거잭 있고요. 그리고 이 밑으로 12V 단자가 하나 더 있고요. 또 보관 공간들이 이렇게 있다는 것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있고, 이런 식으로 뒤쪽까지 다 열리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는 것이 또 특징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ECM 룸미러, 하이패스는 되지 않지만 여기 하이패스도 있고요. 하이패스도 있고, 뭐 이 차량은 거의 풀 옵션 차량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그랜드 체로키 뒷좌석입니다. 일단 기본적인 시트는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고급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거두절미하고 한번 앉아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체 좀 높아가지고, 예. 일단 착석감은 뭐 좀 딱딱한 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뭐 그렇게 나쁘다고만은 볼 수 없는 그런 착석감이고요. 넓이는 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뒷좌석 공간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 여기에 에어컨 통풍구랑 그리고 열선 기능, 그리고 충전을 위해서 USB 단자가 두 개가 마련되어 있네요. 시트백도 그물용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뒷좌석은 뭐 이 정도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랜드 체로키 트렁크인데요. 일단 트렁크 크기는 굉장히 넓습니다. 뭐랄까 이제 골프백으로 따지면은 한 6개 정도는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싶은데, 이렇게 뒤로 위로 쌓으면 한 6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넓고 높은 그런 트렁크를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제 손전등이나 또 15V 단자, 이렇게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가지 편의시설도 마련되어 있고, 뒤에 스피커가 달려 있네요. 예, 그랜드 체로키 그 사고 유무인데요. 일단 보닛 뜯은 흔적이나 옆쪽으로 어떤 데미지를 입은 흔적이나 뭐 뜯어낸 흔적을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이 앞쪽으로도 마찬가지로 그 엔진룸에 어떤 데미지를 입은 흔적이나 앞쪽을 교체하는 적도 없고 휀다 교환하는 적이나 반대편 본닛도 뜯어내는 적이 없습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엔진룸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죠. 그렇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지프 그랜드 체로키 3.0 디젤 오버랜드 차량의 신차 가격이요, 약 8천만 원 정도입니다. 근데 중고로 나온 이 차량의 가격은 그보다 훨씬 저렴한 5,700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요, 마이붕붕카 카페에 오셔서 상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가 정확하고 친절하고 정직하게 잘 답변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